윈도우 98 누구야?
이렇게 오래 걸려? 이제 100% 됐다. 뭐야? 어? 47분? 뭐 그냥 내가 느린 거였잖아. 아니, 와 진짜. 어? 저기 사람. 아, 안개 때문에 안 보여. 잠깐, 사람이 아니라 그거였네. 내 모니터에 낀 먼지였네요. 죄송합니다. 아, 유저 3명. 너무 빡세다. 어? 잠깐만, 저격 scav가 저쪽 바라보고 있는 거면은 뭐야? 아, 저쪽을 잘 봐요 원래? 근데 유저가 3분이면은 이미 어디로 갔는지 모르겠, 예측을 못하겠네. 어? 샷따맨 아니야 이거? 샷따맨 이거 보스 쫄이잖아. 샷따맨은 어디 숨었지? 어디 있다. 잡았다 샷따맨. 어? 맞다, 샷따맨한테 키 나오지. 잠깐만, 또 유저인데? 알랄은 없고. 키 한번 까볼까? 여긴가? 가차 온. 오! <clears throat> 어, 도끼다. 에이, 이거 M4 버려.
아, 근데 샷따맨 잡을 게 아니라 유저 잡아야 되는데 뭐야 이게. 잠깐만, 유저를 좀 불러볼까? 아, 진짜 꽝이다. 앞쪽에 총소리 있다, 있다, 있다. 이쪽에 있는데? 뒤에. 오케이. 하나인 것 같아, 다행히도. ABS 몰랐지? 갈아입지 말자. 귀찮아. 뒤쪽이다. 싸우는 총소리가 둘이야. 저거 둘 다 먹으면 딱인데. 야, 장기전 가라. 아, 죽지마 제발. 왜 김치통 먹다가 나갔나? 어? 아씨, 붙어야 돼. 어? Scav? 아니야, 유저야, 유저, 유저. 한 명, 라스트 한 명. 나 너무 무거워. 버려, 씨. 에너지? 아, 에너지 많이 없네? 먹을 거 없나? 아, 아쿠아마린 다 마셔. 다 마시면 좀 차겠지. 아, 한 명만 더. <laughs> 나 쏘는 건 아닐 거야, 아마.
우! 깼다! 아하하! 아우, 좋아요. 아유, 깼다. 아유. 가자. 아니야, 가지마. 아, 또 잡지 뭐. 또 싸워. 아. 이 피자국 뭐야, 근데? 어, 밑에 있다. 열로. <laughs> 어휴, 알차게 파밍했네. 어휴, 파라코드까지? 뭐냐고 너. 뭐야? 먹을 것도 있고 말이야. 아니, 깨고 나니까 바로 만나네요, 사람들. <laughs> 어? 잠깐만, 위스키는 못 참지? 아니, 위스키랑 보드카는 못 참지? 어? 스컬? 이거 마요 맛있어 보인다. 마요 먹어버려야지. 으아. <laughs> 알코마리도 다 마셔버려요. 수류탄! 아니, 3kill 퀘스트 깨니까 사람들이 계속 나오네. 뭔가 있나봐 진짜 퀘스트에. 왜 얘? 어? 발디? 잠깐만. 야, 이거 쳐내. <laughs> 아, 리그로 칸성비 늘리자고? 아, 귀찮아요. 아, 그 방법이 있는 건 아는데 귀찮습니다. 미안합니다. 돈이 중요한 거 아니야. 어. <laughs> 우와! 아! 나가야겠다. <laughs> 나가야겠다.
어, 저기 있다. 잘 가시고. 아니, 필요할 땐 안 나오더니 이렇게 잘 나오냐, 퀘스트 깨니까. 신기하지 않아요, 이게? 필요할 땐 안 나오더니. 저격바위인 것 같은데? 맞아, 저격바위. 제대로 보이진 않아요, 저격바위인데. 다리 두 짝 다 나갔네. 아, 아파. 아, 저격바위에서 날 쳐다볼 수 있는 데가 어디지? 기다려봐. 삥 돌아갖고 체크해보자. 이건 아니고. 상당히 멀리서 쏘니까 다리랑 배 맞는 거야, 지금 내가 봤을 때. 0점 조절을 못한 거야. 이쪽은 아닌 것 같고. 아, 이제 진통 효과도 다 끝나간다. 어떡하지? 술 먹으면 진통 효과 없어지나? 리무브 페인 210초. 그러네. 좋아. 한 잔 때렸다. 짱 떠보자. 아, 이쪽으로 가면 또 안 보이는 것 같고, 저격바위가 더 없죠? 이거 없는 거지. 여기가 원래 저격 scav 있는 데잖아요. 보통 이 저격 scav 있는 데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요. 조금이라도 움직임을 보이는 애가 없나? 없나봐. 딴 데 갔나봐. 가자.
우리 할머니도 그거보다 더 빨리 뛰겠다.
<laughs> 아, 이거 골든스타 아까워. 잠깐, 보드카 마시면은 괜찮을까? 보드카 먹으면은 리무브 페인 250초. 보드카 on. 술은 고통도 잊게 만들어주지. 아, 타르코프 슈터 진짜 재수가 좋아야 깨는 거네. 그쵸? <laughs> 재수가 좋았다. Good.
엄청 오래 걸릴 줄 알았는데 재수가 좋았어. 오케이, 타르코프 슈터 퀘스트는 전부 다 완료가 됐네요. 이제 카파퀘까지 진짜 얼마 안 남았다. 이제 굴루아 잡는 퀘스트랑 이 굴루아 잡는 퀘스트 하고 더 가이드 이렇게 남은 것 같아요. 더 가이드 이게 악명이 그렇게 높다며요. 모든 거를 살아서 돌아와야 돼. 근데 연속으로 한 번도 죽으면 안 되는 거죠. 무조건 서바이버네요. 이거는 다음 시간에 봅시다. 알았죠? <laughs> 다음 편에서 봐요.